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사단의 흑암의 권세에서, 지옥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자유하지만 거룩한 의의 도구, 영적인 거룩한 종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매 순간순간 거룩한 선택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힘을 얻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하나님의 말씀 시편 126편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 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종된 삶을 살지 마라. 아니, 더 구체적으로서는 사단의 종, 죄의 종, 불법의 종으로 살지 마라. 너희는 의의 도구다. 거룩한 자다. 그래서 자유하지만 의의 종이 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놀라운 영적인 축복과 자유함과 능력이 있게 될 것이다.
영적인 그리고 거룩한 종이란 무엇일까요? 십자가를 지면서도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너무너무 기쁨과 희락이 성령으로 주시는 기쁨이 가득한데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또는 환경적으로 심적으로 공격을 당하는 그 공격을 기쁨으로 통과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내 영혼이 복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영혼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아도다. 어떠한 포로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종된 삶이 있으니 너희가 종된 삶에서 벗어나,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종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실상은 애굽에 종되었던 적이 있죠. 치명적으로 430년 동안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엄청난 종된 삶을 살았습니다. 사사기는 어떠합니까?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죠. 그리고 징계하는 이방인들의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블레셋으로 또 여러 지역에 있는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 식민 치하 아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너희가 죄에 종된 삶을 살지 마, 사단의 종된 삶을 살지 마. 아주 심각하게는 너희가 너희의 아비는 사단이야. 그러니까 너희 아비의 일을 해 라고 아주 치명적으로 경고하기도 하시죠. 근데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종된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자유인입니까? 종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말합니다. 나는 빚도 없어요. 은행에 마이너스도 없어요. 아니, 적어도 1년, 2년, 그건 너무 작죠? 5년, 10년은 먹고 살아도 끄떡 없어요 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에게 매이지도 않았고 더더욱 조직폭력배들이나 또 나쁜 이들에게 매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조폭에도 자유합니다. 그런 이들이 나에게 말하면 나에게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나의 부모는 힘이 있어요. 그들을 다 해결해 줄 겁니다. 이렇게 포로되지 않았다, 억압되지 않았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나는 회사에 상사에게도 그가 말해도 나는 내 마음대로 해요. 기분 나쁘면 회사를 때려치고 또 다른 회사 들어가면 돼요. 사실은 약간은 문제 있는 자유죠.
바르게 직책 안에 매여 있는 것, 회사의 규율이 필요한 만큼 매여 있는 것, 그것은 자체적으로는 규율을 지켜나가는 것, 이건 필요한 것이죠. 상사로서는 코치하고 지도하고 그리고 강하게 이끌어가고 하는 것들이 권한이 주어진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어떤 사람은 나는 가정에서도 자유해. 내 마음대로 해. 형제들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부모님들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방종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주는데도 불구하고 방종하고 있을 수도 있죠. 그걸 자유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선생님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서로 친구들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함부로 삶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주는데도 자유다. 이건 방종인 것이죠. 교회 안에서도 그 어떤 거룩한 권위 속에서도 자유한 것, 그것은 영적 코치를 내가 받지 않겠습니다. 내가 내 생각으로 나도 생각이 있으니 마음대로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양이라 하셨고 저도 똑같이 양이고 모든 교회 지도자들도 똑같이 주님의 양이지만, 그런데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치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성령으로 세우신 교회, 피로서 세우신 교회를 성령으로 감독자를 세워서 너희 뜻대로 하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저들을 양육해라. 잘못됐으면 치라. 치라는 것은 내 양을 치라라고 할 때 그렇게 쳐나간다, 인도해 나간다, 이끌어 나간다. 그리고 위험 요소에서는 강하게 막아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서도 자유하면 내가 잘못 나갔을 때 누가 다스려 줍니까? 하나님이 하시죠. 예, 하나님이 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교회라는 영적인 제도를 둔 것은 양식을 체계적으로 주고 그리고 잘못된 것들을 보고 그것을 코치하고 또 때때로는 징계가 있을 것이야 경고하고 그리고 징계 속에서 회개해야 온전히 돌아설 수 있어 코치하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걸 내가 다 버려버리면 이건 진정한 자유가 아니다. 결국은 어둠의 포로가 되어진 자이다. 혹시 사랑과 영적 사명조차도 버린 방종자는 아닌지. 그리고 핵심적으로 성경에서 보여주는 것은 포로라는 의미는 무엇이냐? 죄의 종, 불법의 종, 사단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종은 아닌가? 구원 얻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불법이 나를 주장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룩한 마음을 주시고 내 진짜 나, 영적인 나, 내 영혼이 하고 싶은 일, 그리고 하나님이 부탁한 일, 그리고 사명으로 주신 일, 명령한 일, 그 일에 하는데 그것이 막히지 않고 진짜 자유인가, 아니면은 내 육신이 나를 끌고 나와가지고 육신이 내 영을 이기고 내 마음, 생각, 좋은 생각들을 이기고 육신적인 생각에 끌려가는 그런 모습인지, 그러면은 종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종이 되느냐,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종이 되기로 결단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종된 그 거룩한 종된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어둠이 나를 지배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우리를 이 놀라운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여서 어둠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어둠의 종된 삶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슬픔이 변하여 희락이 되게 하여 주시고 재가 변하여 화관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기뻐하고 감사해라. 그래서 이 모습을 시편에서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낼 때, 건짐받는 그 순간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 생시야 꿈이야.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우리가 날마다 이 은혜를 가지고 입에 웃음이 가득한, 그 혀에 찬양이 가득한, 우리의 혀에 찬양이 가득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수많은 사람들이, 아, 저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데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셔서 그들에게 큰 일을 이루셔서 홍해를 가르셔서 애굽에서 건져주셔서 출애굽 가운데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봐봐 라고 말하게 칭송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도행전 6장에 보니까 칭찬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도 물론 세상은 조롱하고 핍박하지만 칭찬하는 소리가 있다. 그들 속에서도 아, 저들은 함부로 할 수 없는 거룩한 사람들이야. 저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죄와는 멀리 있는 사람들이야 라고 칭찬하는 것. 그리고 저들에게는 사랑이 넘치는데 그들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말해. 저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지? 저들이 강팍한 자였잖아. 죄인이었잖아. 더 못된 자였잖아. 근데 어떻게 변했지? 라고 하는, 아, 누군가가 저들에게 큰 일을 하셨구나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그래서 우리도 고백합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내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담당하여 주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부활하여 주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성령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끊임없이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믿음의 목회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성령의 사람들과 함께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나를 위해서 하셨습니다. 내가 그러므로 기뻐합니다. 간증하는 삶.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하나님이 다 하셨지만 믿음의 기도를 하길 원하십니다. 믿길 원하십니다. 복음 앞에 서길 원하십니다. 말씀의 뿌리를 내 심령에 먼저 뿌리고, 그리고 뿌려진 심령 속에 하고자 하는 의지가 나타날 때 순종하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그 길을 따라가는 그 눈물을 뿌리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길이 십자가이기 때문에 눈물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의 길이기 때문에 눈물이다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심고 심고 심어라. 기도하면서 울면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기도의 눈물을 심고 심고 심어라. 그러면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자녀를 향해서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세상으로 빠지는데 그 영적인 아픔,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눈물을 가지고 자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더더욱이 포로된 다음에 기도하지 말고 포로되기 전에 기도하고 진정한 자유자의 기쁨을 누리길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십자가 예수 안의 기쁨을 누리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러니까 철저히 죄인이었던 우리가 구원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순종함으로 부활의 역사를 이루셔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믿게 하시고 믿는 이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믿는 자에게 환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기쁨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울며 씨를 뿌리는 자, 뿌리러 나가는 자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농부의 법칙이 있습니다. 영적 씨를 뿌리는 농부의 법칙이 있습니다. 여기에 충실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거두는 시간, 영원한 때가 있도록 믿음의 영적 충실함, 성실함, 충성됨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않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육으로 심는 자, 시간이 날 때마다 육으로 심는 자, 육의 열매, 사망의 열매를 거둘 것이야. 그런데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나님 앞에 영적인 것들을 심는 자, 영으로 심는 자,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심는 자, 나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 자, 그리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한 자, 그 성도가 놀라운 변화가 있고 그 변화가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너의 영적인 축복으로 이어질 거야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